아들이 있다면 장교를 시키는 것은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요즘 부모들의 가장 큰 공포가 뭘까요? 우리 아들 나중에 먹고 살 수 있을까? 우리 아들 취업은 언제 할 수 있을까? 장가는 갈 수 있을까? 장가 보내려면 전세금이라도 지원해줘야 될 텐데. 학원비로 돈을 다 써서 어떻게 돈은 마련하지? 회사 다니다가 40대에 잘리면 어떡하지? 결혼은 할 수 있을까? 집은 살 수 있을까? 뉴스를 보면 대기업도 구조조정, AI는 사무직을 대체하고 전문직도 대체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라 아이가 70대가 되는 모습도 보면서 살 텐데. 내 밥벌이는 뒤로 하더라도 아이는 나보다 더 풍족하게 살아야 할 텐데. 나는 연금이 괜찮았지만 아이들은 더 불안정합니다. 이런 시대에 아들의 직업으로 가장 안정적인 선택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군인이라는 직업의 진짜 가치를 부모의 시선에서 현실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장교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1. 부모가 진짜로 걱정하는 것. 부모가 원하는 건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자녀가 돈을 꾸준히 버는 것. 둘째, 결혼을 하여 손자를 보는 것. 셋째, 나의 노후가 무너지지 않는 것. 이 세 가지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직업이 있을까요? 회사원? 취업도 어렵고 과연 제때 취업할 수 있을까요? 취업을 했다고 하더라도 평생 다닐 수 있을까요? 공무원? 나 때는 연금이라도 많았지만 자녀들은 과연 연금이 많을까요? 옛날에는 공무원이라는 이유로 민원인에게 갑질도 하고 권위 있게 행정 업무를 했지만 지금 공무원들은요? 윗사람 눈치 보며 악성 민원인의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자영업? 나조차도 퇴직금으로 자영업을 해야 할지 모르는데 그걸 자녀가? 내가 사업에 성공하면 몰라도 자영업은 실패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군인은 다릅니다. 군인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국가와 평생 고용계약을 맺는 사람입니다. 물론 진급 여부에 따라 기간이 달라지겠지만 오래 하면 할수록 좋은 직업입니다. 2. 군인은 해고가 거의 없는 유일한 직업 3분. 민간 기업은 실적이 나쁘면 해고됩니다. AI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으며 사업 구조도 바뀌고 있습니다. 경기가 나쁘면 해고됩니다. 나이가 들면 잘립니다. 물론 군인보다 좋은 직업은 많습니다. 월급도 많고 복지도 좋고 잘리지 않는 직장도 있지만 그런 직장을 원하는 사람은 많아도 될 수 있는 사람은 정말 한정적입니다.
그러나 군인은 형사범죄나 중대징계가 아니면 정년까지 보장됩니다. 이건 단순히 월급이 아니라 정년까지 안정적이란 이야기입니다. 부모 입장에서 이건 보험으로도 살 수 없는 안정성입니다. 3. 결혼 비용이 거의 0원. 부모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순간은 아들이 결혼한다고 할 때입니다. 일반 가정 적어도 신혼집 보증금으로 몇 억은 지원해줍니다. 근데 효도는커녕 친구 내는 서울에 집을 해줬네, 신축 아파트를 해줬네. 원망만 듣습니다. 결혼식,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의 줄임말인 스드메. 여기에 명품백을 선물하며 프로포즈하는 비용. 1번뿐인 결혼식이라며 시설이 좋아야 하고 호텔이면 더 좋고 인스타에 자랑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갑니다. 신혼여행 평생에 한 번이라며 초호화로 갑니다. 유럽, 미국 등. 때마다 새로운 hot place 나오며 코사무이 등등. 몇 천은 그냥 쓰고 옵니다. 그깟 여행 1번에 말이죠. 그런데 군인은 군 관사 신혼집 제공, 보증금 몇백만 원 수준. 이것도 아들이 모아둔 월급을 활용. 월세 몇만 원 수준의 관리비. 육군회관 결혼식 스드메 식대 포함. 약 1,000만 원도 사치입니다. 한 끼에 10만 원 가까운 일반 예식장 대비해서 군인 복지를 위한 웨딩홀은 아직도 저렴합니다. 신혼여행도 부대 임무로 인해 길게 가지 못하며 대부분이 국내 또는 동남아로 다녀옵니다. 즉, 군인 아들은 부모 돈으로 결혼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번 돈으로 2만 3천이면 결혼식 신혼여행 주거 혼수까지 마무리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직접 계산해보면 알게 됩니다. 아무리 적게 잡아도 1억 이상 차이 나고 좋은 집 좋은 결혼식장 한다고 생각하면 더 큰 차이가 납니다. 4. 대학 비용이 사라지는 구조. 군장학생 또는 사관학교로 진학한다면 등록금 전액 무료. 육군사관학교 너무 좋습니다. 한 명의 장교를 양성하기 위해 국가의 돈으로 최소 2억 이상은 투자합니다. 성적이 안 된다고요? 그러면 3사관학교로 편입도 방법입니다. 3사관학교로 편입하면 육군사관학교만큼의 투자는 아니지만 1억 원 정도의 돈을 자녀 교육에 투자합니다. 사관학교를 가면 기숙사 제공, 급식 제공, 전적지답사, 매달 품위유지비 지급, 20대의 아들에게 들어가는 돈이 전혀 없습니다.
일반 대학생은 월세 보증금 마련해줘야죠. 월세 지원해줘야죠. 국가장학금이 있다지만 소득 분위에 따라 자부담금이 있습니다. 알아서 학비 벌어서 공부한다고요? 주휴수당 때문에 한 곳에서 근무하지 못하고 메뚜기처럼 14시간씩 이곳 저곳을 떠돌아다니며 알바해야 합니다. 알바하며 공부하며. 그렇다고 취업은 잘 될까요? 영어가 부족하다고 해외 연수 보내달라고 하면 몇 천은 우습게 깨집니다. 부모가 20살 이후에 쓰는 돈 거의 0원. 대학 보내려고 모은 돈이 있다면 그 돈으로 투자 가능. 부모 재산이 그대로 남습니다. 5. 지금 군대는 기회의 땅. 요즘 젊은 세대는 군대를 기피합니다. 그럴만도 하죠. 병으로 가면 18개월에 2천만 원은 모아 나온다고 하는데 장교들은요? 군대가 안 맞더라도 못 나오고 최소 복무 기간은 2년 4개월 기본 5년은 해야 합니다. 근데 이러한 기피 현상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률이 떨어졌고 성실하고 사고 안 치는 사람에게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우리나라 군인들을 무작정 줄일 수 있을까요? 현존하는 북한의 위협이 있는데요. 줄긴 해도 줄일 수 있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최근 트럼프의 베네수엘라 대통령 사건 보십시오. 더 강한 안보가 필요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서로 안 가려고 해서 인원 확보가 어려운데 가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기회가 생깁니다. 대기업은 학벌, 스펙, 인맥, 그리고 신기술 등 여러 요소들로 성공이 정해지지만 군대는 체력, 성실, 책임감 그리고 의지만 있으면 지금이 가장 올라가기 쉬운 시기입니다. 6. 군인의 경력은 그냥 무너지지 않습니다. 사회에서 분명히 통합니다. 군에서 배우는 것은 조직 운영, 위기관리, 리더십, 행정, 보안. 이건 전역 후 공공기관, 방산, 안전, 위기관리 분야에서 그대로 쓰입니다. 군인은 전역 후에도 쓸모가 많은 사람입니다. 짧게 단기로 나오면 병사보다 긴 복무기간 애매한 나이로 힘들 수 있지만 10년 이상 하고 나온다면 예비군 지휘관, 각종 관공서 일자리, 경력을 살릴 수 있는 일자리가 충분히 많습니다. 7. 계급이 곧 평생연금 3분. 소령 예비군 지휘관, 중령 교수 대대장, 대령연금 300 이상, 장군 말할 필요 없음. 이건 아들이 평생 월급 받는 구조입니다.
100세 시대의 아들 70세가 되는 모습도 보고 갈 텐데 70세의 아들은 그 누구보다 당당하고 멋질 수밖에 없습니다. 8. 엔딩 1분. 군인은 위험한 직업이 아닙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어쩌면 가장 좋은 직업일 수 있습니다. 아들의 인생을 국가가 책임지는 구조. 이게 바로 군인의 진짜 가치입니다.